선생님들 이거 나오면 무조건 내용일치문으로 낼 거야, 얘들아. 내용일치문으로 낼 거는 정확하게 기억해줘야 돼. 우리는 목소리가 다르게 들려요. 내가 스스로 말할 때 우리 자신에게 더 깊고 풍부하게 들리는 이유가 바로 무엇이다? 우리의 목소리가 성대를 울리고 뼈와 내이를 통해 낮은 주파수가 강조되어 전달되는 내부 경로가 존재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잘 봐. 지금 들어오는 목소리도 있었고요. 내가 말해, 선생님이 말할 때 말하는 거랑 녹화된 목소리랑 다르다라고 했어. 선생님이 내 스스로 말할 때 어떻게? 더 깊고 풍부하게 들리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얘들아, 잘 봐. 내가 안에서 말하지. 목소리가 이렇게 여기 성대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그 말은 뭐야? 안에서 성대가 울리고 이게 타고 가는 거야. 우리 뼈. 우리 지금 뭐 두뇌 두개골을 이렇게 목이 있고 여기 뇌가 있어. 성대가 이렇게 진동을 하면서 머리가 울려. 이렇게 되면서 낮은 주파수가 강조되어서 내부 경로가 전달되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우리가 말하는 데 있어서 뭐가 존재한다? 내부 경로가 존재한다라는 거야. 당신은 놀란 적이 있나요? 라고 했을 때 what like 뭐라고 바뀔 수 있다? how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고요. how like 오면 얘들아 무조건 틀린 거예요. 아마도 너의 목소리가 조금 더 얘들아 두드러지거나 목소리가 조금 더 높게 들린대요. 뭐 하는 것보다? 당신 귀에 들리는 것보다요. 지금 녹화한 거 들으면 어때, 얘들아? 억양이 강조되거나 당신의 목소리가 더 높게 들린다라는 거야. 이건 흔한 현상인데 왜 그러냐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where로 오거나 전치사 관계대명사 which로 시작해서 문장 맨 뒤에 sir 써주거나 우리가 우리의 목소리를 인식하는 두 가지 경로가 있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두 가지 경로 중에 하나가 중요한 게 무엇이다? 내부 경로가 존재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한 가지 루트는요, 우리가 외부 경로예요. 이 외부 경로는 그냥 남들이 들을 수 있는 똑같은 경로야. 지금 공기가 이동하는 건데 귀가 이렇게 있어. 그럼 귀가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얘들아. 그럼 외이에서 여기 외이에서 중이, 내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됐을까요? 이런 파동이 있는데 이거는 남들도 이렇게 다 들리는 거야. 외부에서 들리는 거는. 은설이 일어나서 듣자. 그래 얘들아, 우리의 근데 하지만 우리의 성대가 뭐 하기 때문에? 진동하기 때문에요. 이게 이것 때문에 다른 거야. 우리가 말할 때 내부 경로가 진동하기 때문에 지금 뭐가 있다? 두 번째 내부의 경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 진동이요 전달이 됩니다. 우리의 뼈를 통해서요. 그리고 자극합니다. 우리의 뇌이를 자극한다는 거예요. 얘들아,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지금 진동이 뼈를 통해서 전달하고 진동이 이렇게 목에 나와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뼈를 통해서 전달하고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전달이 됩니다라는 거야. 그러면서 얘들아, 이건 낮은 주파수일 때 강조가 되고요. 이것은 소리가 더 깊고 더 풍부하게 들립니다. 너가 들을 때요. 여기까지 되었을까요?